브랜드 소비자 만족도 일 위의 공장방수 전문기업 창조산업개발입니다. 본사 소속의 국가기술자격증을 보유한 전문 작업자들만이 시공을 진행하며 모든 작업자들은 개인 안전장비 착용 후 안전하게 시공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차별화된 방수 공법과 자사만의 특화된 자재만을 사용해 완벽한 방수 시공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사십 년간의 경험과 노하우를 담은 다양한 특허 출원과 자사의 기술력과 안전성을 인증받은 전문기업입니다. 특화된 자재의 우수한 방수 효과도 빼놓을 수 없는데요. 일반 모래의 경우 모래 사이의 틈으로 물이 침투되어 덩어리지지만 자사의 방수제는 물을 완벽히 방수하여 물이 모래 사이로 침투하지 못하는 모습입니다. 일반 시멘트의 경우 작은 충격에도 쉽게 균열이 생기면서 갈라집니다. 자사의 특수약품을 섞은 시멘트의 경우 강력한 힘을 가해도 작은 크랙조차 생기지 않는 모습입니다. 또한 자사에서 시공하는 방수 판넬은 단열, 차열, 불연 성능이 있어 소중한 공장을 보다 더욱 안전하게 보호가 가능합니다. 이렇게 자사만의 우수한 자재만을 사용하여 백 퍼센트 완벽 방수 시공을 진행합니다. 모든 시공 과정은 고객님께 투명하게 공개하며 소통합니다. 또한 시공 후에도 철저한 사후 관리를 통해 더욱 더 신뢰하고 믿을 수 있는 기업입니다. 서울 보증보험을 통한 하자 이행 보증서 발급으로 철저하고 확실한 에이에스를 제공해드립니다. 창조산업개발은 고객 만족과 고객 감동을 위해 최선을 다해 노력합니다. 방수공사 고민 중이시라면 창조산업개발에 맡겨주세요. 백 퍼센트 완벽 시공과 더불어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최상의 고객 만족과 최고의 고객 감동을 전해드리겠습니다.